샬롬. 자, 오늘 또 주 안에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가장 소중하고 또 우리에게 보배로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삼교재 우리 165페이지를 펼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읽으면서 그렇게 우리 큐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2024년 오늘 6월을 맞이해서 첫 번째 맞는 금요일입니다. 물론 우리 개교회에서 섬기는 분들은 오늘 금요 심야기도회 또 기도회에 참여하신 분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우리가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이 매우 중요한 두 축을 건강하게 잘 유지해야 됩니다. 말씀만 읽고 말씀만 묵상하는 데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 반드시 말씀을 읽고 묵상했으면 거기에 또한 걸맞는 또 합당한 기도의 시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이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한 것과 한 축과 또 하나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너희가 거룩하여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가 성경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삶이 이 두 바퀴가 건강하게 잘 돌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그 점 다시 한번 명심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육신대로 살지 말고 육신의 생각대로 끌려가지 말고 늘 하나님의 영을 좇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이미 내주하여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늘 깨우쳐 주시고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셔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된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일 이후로 오늘까지 우리의 삶의 자욱자욱마다 혹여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고 또 기억하지 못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악한 모습이 있습니까? 우리의 죄악된 생각들이 있습니까? 주님, 이 시간도 십자가로 우리를 다 덮어주시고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며 다시는 반복적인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꿇어 엎드려 싸우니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저희에게 오늘도 말씀에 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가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9절 말씀의 제목은 육에 속한 사람의 시기와 분쟁입니다. 자, 이 본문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마치 어린아이를 대하는 것처럼 대하면서 그들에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들이 아직 영적으로 미숙한 자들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시기와 분쟁으로 다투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과 아볼로를 따르는 파로 나뉘어서 싸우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라고 보내신 그 사역자들을 오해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고린도서를 이제 1장, 2장, 오늘 이제 본문 3장에 들어가는데, 들어오면서 우리가 강조했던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대조적인 두 단어를 항상 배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정반대의 그런 개념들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부분들을 강조하기 위한 그러한 논리를 이 사도 바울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정반대의 개념을 통해서 어느 하나를 강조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육신에 속한 자와 신령한 자라고 하는 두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기 지금 우리나라 성경은 이제 이렇게 신령한 자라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우리 한국적인 정서에서 왠지 좀 신비스럽고 우리가 개념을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신령하다 이런 것들이 뭔가 추상적이고 뭔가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좀 더 우리가 쉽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이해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영적인 사람입니다. 영적인 자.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성숙하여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해하는 것이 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반대적인 이 육신에 속한 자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은 자이지만 아직 영적으로 성숙함에 이르지 못하고 여전히 어떤 육신적인, 육적인, 세상적인 것에 이끌려가는, 거기에 뭔가 치중되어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사도 바울은 육신에 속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가장 걱정하고 있고 염려하면서 그리고 그들에게 노파심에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너희가 이미 하나님의 그 지혜의 사건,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건을 통해서 구원받았음을 인정하면서도, 왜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너희 안에서 시기와 분쟁이 있느냐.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안에는 성직자들도 있고 또 교회 안에서 지도자 그룹인 사람도 존재하고 또 권사님, 또 장로님, 또 여러 등등 직분자들이 존재합니다. 이미 그들은 상당 기간 예수를 믿어왔고 또 신앙적 연륜도 가진 사람들입니다. 직분을 가지고 누군가를 리더하는 사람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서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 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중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교회 공동체를 가봐도 여전히 그것이 드러났느냐 드러나지 않았느냐 라는 차이뿐이지, 그것이 어떤 현상적으로 크게 나타났냐 적게 나타날 뿐이지, 실질적인 부분에서 그 안에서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 그러면서 때로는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그 분쟁이 더 격화되어서 결국은 파가 나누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묶여진 이 몸이 둘로 찢겨지고 셋으로 찢겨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다. 너희가 말로는 신령한 자인 것 같고 하나님의 지혜를 다 깨달은 것 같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고 말은 하지만 너희들이 행하는 그 행위를 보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 보면 너희들 안에 시기와 분쟁이 너무 격화되어 가지고 그 안에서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라면서 이렇게 분쟁을 일삼고 있으니 너희들은 신령한 자라고 말할 수가 없다. 아직도 육신에 속한 아직 미성숙한 자이다. 어린아이 같은 그런 존재이다. 저도 많은 이제 교회의 어떤 사역자로서 경험들을 해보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이 경영하는 그런 직장생활도 해보고 그런 어떤 센터에서 일도 해보고 이런저런 일을 겪어봤지만 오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며 느끼면 그래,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가 많구나. 저 자신을 비롯해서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처럼 살 때가 꽤 많구나. 아직도 미성숙하여 어린아이 같은 아직도 밥을 먹을 정도가 아닌 그냥 젖이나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정도에 머무를 때가 많구나. 결국 그것 때문에 시기, 질투, 분쟁이 있는 거 아닌가. 좀 더 성숙했으면 그런 것들을 감당할 수 있을 텐데 때로는 이겨낼 수 있고 분별해서 끊을 건 끊고 할 것을 할 텐데 때로는 돌이켜보면 또 가만히 보면 야, 아직도 멀었구나. 아직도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구나. 육신적인 그런 안목, 육신적인 어떤 욕심이 아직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저 사람 마음 가운데 여전히 자리 잡고 있구나. 그래서 시기심이 계속 발동하는 것이고 결국은 질투가 발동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분쟁을 일삼고 결국은 파당을 지어서 누구파 누구파로 싸우는 그런 일들이 있다고 말이에요. 세상에서 요즘에 그런 말 하잖아요. 우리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가 한번 그냥 이야기하죠. 우리 국회 안에 보면 예전에는 그냥 친먼파, 뭐 비주류, 주류 뭐 이런 정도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또 말이 더 많아져가지고 이제 뭐 진이냐 찐이냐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쓰는 단어들이, 이런 단어들이 결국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찐 누구 파냐, 친 누구 파냐 이런 거에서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의 분당을 짓고 정죄하고 갈라치기하고 자신들의 어떤 주장을 정당화하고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아무리 누가 옳고 누가 좀 더 정당하다 하더라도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인 뭐냐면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한은 누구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부르는 한에서는 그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한 몸을 이루는데 화합하고 화목함을 이루는 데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물론 성경적인 부분에서 양보할 것과 그렇지 못할 것이 있으면 분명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사수하고. 그러나 그 기타의 것들, 매우 부수적인 것들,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본질을 잃어버리고 그 본질을 망각한 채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또 교회 공동체 마찬가지. 교회의 그 하나됨의 이 본질을, 예수 안에서 하나됨이라는 이 본질을 결국은 잃어버리고 비본질적인 것들, 누가 좀 더 옳다 그르다, 누가 좀 더 어쩌다 하는 그런 인간적인 사사로운 것 때문에 이 본질을 무너뜨려버리고 깨뜨려버리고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는 일들이 있으니, 결국은 이 지금 사도 바울도 그런 이야기가 너무도 그때 당시에 팽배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 나오는 아볼로는 사도행전 18장 24절에 나오는 아볼로입니다. 이 아볼로는 거기 성경에 보면 바로 알렉산드리아 출신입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인입니다. 성경은 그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의 수도입니다. 우리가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있거든요. 초대교회 때 보면 이 알렉산드리아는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철학에 굉장히 또 중요한 하나의 본산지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철학자인 이 오리겐, 또 우리 정말 교회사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신학의 중요한 하나의 인물, 이 아다나시오스라는 사람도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드리아 출신들이 상당한 어떤 그런 지적인 능력도 있었고 오늘처럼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거기 출신이 바로 아볼로입니다. 그러니까 아볼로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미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바울보다 먼저 아마 아볼로가 사역을 하면서 이 아볼로에게 굉장히 빠져있던, 그러니까 굉장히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한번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뭐 아무개 목사님을 좋아할 수 있고 이 목사님을 뭐 존경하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그 목회자에게 세례를 받고 그 목회자로 하여금 성경 공부를 받고 해서 그분을 존경하는 것까지는 제가 뭐라고 할 수 없지만 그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 어떤 목사님파, 어떤 장로님파 이런 파벌을 형성해서 어떤 경쟁을 한다든지 지나치게 누군가를 공격한다든지 그래서 약간의 뭔가 틈새를 주거나 또 갈라치기를 하거나 또 분열의 어떤 그 씨앗을 제공한다면 이건 분명히 우리가 경계해야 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깨뜨린다면, 거기에 뭔가 균열을 가게 한다면 그것 또한 우리가 버릴 때는 버려야 된다 그 말이죠. 왜? 지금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죠. 오늘 본문도 사도 바울이 그래요. 그냥 우리는 하나의 사역자에 불과해. 우리는 도구에 불과해요. 우리는 청지기에 불과해. 진짜 중요한 부분은 누구라고요? 자라게 하시는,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 하나님만이 중요하다. 그러니 괜히 물 주고 심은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물 주는 사람 편이야, 나는 심는 사람 편이야, 그거 가지고 너무 서로 다투지 말라. 우리가 이것을 자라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집중해서 물 주는 이도, 심는 이도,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도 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잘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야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그러니 나는 물 준 사람 편이다. 나는 심은 사람 편이다. 심은 사람이 중요하다. 물을 준 사람이 중요하다. 사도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 준 사람이든 심은 사람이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 아니, 본문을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거야. 아무것도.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사역자지만 우리는 때로는 내가 심고 때로는 내가 물을 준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내세우거나 좀 인간적인 어떤 업적? 공로로 이렇게 좀 내세우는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전도를 하고 내가 뭘 해가지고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뭐 해가지고 그 사람을 이만큼 만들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심었다고 심은 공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아볼로가 물을 주어서 이렇게 자라게 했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자라게 하신 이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들이 열심히 뭐 전도를 해서 그 사람에게 뭔가 섬겨주고 또 성경 공부를 뭐 가르쳐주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딸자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나의 업적이나 어떤 공로를 내세워서 그 사람이 이만큼 변해서 내가 뭔가 역할을 했다 하면서 자기 의를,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것은 오늘 성경 말씀 읽다 보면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우리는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 성도님이 이만큼 된 것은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 영광을 돌립시다. 저의 영광도 아니요, 저의 노력도 아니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나로 하여금 당신에게 심게 했고 나로 하여금 당신에게 물을 주게 했을 뿐입니다. 나는 도구일 뿐이요, 진정으로 중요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 그분 한 분입니다. 그래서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각자 자기가 맡긴 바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에 상을 받는 것에 불과한 것이고, 중요한 것은 자라게 해서 우리의 모두를 하나를 하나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밭으로서 그렇게 세워져 가고 거기에서 뭔가 열매를 맺어서 어떤 채소를 갖든지 그 밭에서 잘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뭐다? 그냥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일했을 뿐이야. 저도 마찬가지요. 여기 앉은 저도 저는 그냥 청지기로서 물을 주던 제가 심던 그냥 그 역할을 감당할 뿐이지, 제가 근본적으로 그 사람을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고 하나님의 집으로서 세워져 가게 하는 그런 역할은 제가 못해요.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것 속에서 우리가 절대로, 절대로란 말이에요. 전 절대로란 말 함부로 쓰는 걸 참 그러는데 이것은 절대로란 말을 써야 돼요. 절대로 인간적인 업적 공로를 우리가 주 안에서 자랑해서는 안 된다. 그냥 우리는 겸손히 그냥 청지기로서, 그냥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쓰임받음에, 하나님의 사역자로 그냥 쓰임받음에 감사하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시선을 집중하고 살아간다면 거기에서는 시기와 질투와 분쟁으로 인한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문제는 누구 사람이냐, 누구의 은혜를 입었냐, 자꾸 사람을 연관시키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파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분열을 조장되는 거거든요. 그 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울은 시기와 분쟁이 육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교회에 오랜 다닌 성도 중에도 시기와 분쟁에 앞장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에 오래 다닌 것과 영적 성숙이 비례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육에 속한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해야 합니다. 옛사람이 철저히 죽는 과정 없이 교회에 오래 다녀서 종교적인 모습이 강화되면 오히려 육에 속한 사람의 모습만이 강해져 분열의 핵심에 서게 됩니다. 이러한 분열은 결국 교회를 해하는 흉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분열로 깨어지는 교회의 중심에는 교회에 오래 다녀서 중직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성도는 이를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성도의 영적 상태는 예배, 헌금, 기도, 봉사와 같은 종교 행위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 되게 하는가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내가 있는 곳에 분열이 생긴다면 먼저 자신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고 겸손히 회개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신령한 자, 영에 속하여 성숙한 자가 되지 못하고 혹여나 육신에 속한 자, 아직도 미성숙한 자로 남아있지 않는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내 안에서 오늘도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까? 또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 시기 질투로 인하여 분쟁과 분파가 일고 있습니까? 돌아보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그 밭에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집이 하나님의 집으로서 온전히 세워지게 하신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고 그 하나님께 집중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절대로 인간을, 사람을 앞세우거나 나 자신의 무언가를 앞세우려고 하는 교만함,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가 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